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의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김정은이에요.
예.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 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안철수 의원이요. 어제 기자회견 열어서 서른 개 기록에 원본 파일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자, 이게, 아니, 국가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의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김정은이에요.
예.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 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예.
그러다 보면 국정원을 너무 성역화시키게 되는 것 아닐까요?
국가, 국가정보기관 성역화가 된 시기가 있었죠. 그것은 에, 안기부 정보부 시절입니다. 그 뒤에는 동래복이 된 거죠.
음.
동래복. 어, 국회의원들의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공개해서는 안 될 정보까지 공개하고, 더구나 정보위원회가 그 국정원으로부터 받은 정보를 비밀로 해야 될 텐데 그것을 기자들한테 전파를 함으로써 이 국가정보파괴위원회 역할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또 모든 법으로 묶어놨잖아요. 심지어 아니 국가정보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가지고 내국인의 한국 사람의 핸드폰을 감청할 수가 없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감청할 수 없게 돼 있죠.
법이 아직 미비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간첩들은, 간첩이나 공작원이나 테러리스트는 우리나라 핸드폰 사용하면서 얼마든지 테러를 모의할 수 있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국정원이 기술적으로 감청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아하하.
구일일 테러 같은 게 안 난다고 보장할 수 있습니까? 이런 상황.
음.
김정은이에요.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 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예.
그러다 보면 국정원을 너무 성역화시키게 되는
국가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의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김정은이에요.
예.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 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안철수 의원이요. 어제 기자회견 열어서 서른 개 기록에 원본 파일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자, 이게, 아니, 국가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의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예.
것 아닐까요?
국가, 국가정보가 성역화가 된 시기가 있었죠. 그것은 에, 안기부 정보부 시절입니다.
음.
그 뒤에는 동래복이 된 거죠. 동래복. 어, 국회의원들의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공개해서는 안 될 정보까지 공개하고, 더구나 정보위원회가 그 국정원으로부터 받은 정보를 비밀로 해야 될 텐데 그것을 기자들한테 전파를 함으로써 이 국가정보파괴위원회 역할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또 모든 법으로 묶어놨잖아요. 심지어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안철수 의원이요. 어제 기자회견 열어서 서른 개 기록에 원본 파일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자, 이게 아니 국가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 너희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김정은이에요.
예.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예.
그러다 보면 국정원을 너무 성역화시키게 되는 것 아닐까요?
국가, 국가정보기관 성역화가 된 시기가 있었죠. 그것은 에, 안기부, 정보부 시절입니다. 그 뒤에는 동네북이 된 거죠.
음.
동네북. 어, 국회의원들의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공개해서는 안 될 정보까지 공개하고, 더구나 정보위원회가 그 국정원으로부터 받은 정보를 비밀로 해야 될 텐데 그것을 기자들한테 전파를 함으로써 이 국가정보파괴위원회 역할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또 모든 법으로 묶어놨잖아요. 심지어 아니 국가정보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가지고 내국인의 한국 사람의 핸드폰을 감청할 수, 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 너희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김정은이에요.
예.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 비밀이 생명입니다. 더구나 북한을 해킹하는 거, 또 북한과 편드는 이 반역자들을 해킹하는 그 프로그램을 공개하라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개되면은 우리 쪽 요원의 존재가 드러날 것이고, 또 북한 편에 서가지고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도 드러날 것이고, 모든 것이 드러나가지고 즐거워할 사람은 김정은이에요.
예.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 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안철수 의원이요. 어제 기자회견
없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감청할 수 없게 돼 있죠.
법이 아직 미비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간첩들은, 간첩이나 공작원이나 테러리스트는 우리나라 핸드폰 사용하면서 얼마든지 테러를 모의할 수 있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국정원이 기술적으로 감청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아하하.
구일일 테러 같은 게 안 난다고 보장할 수 있습니까? 음. 이런 상황. 김정은이에요.
아하하.
아니, 국가정보기관 보고 대북 공작 또는 대적 공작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은 이정 행위, 행위이고 그것은 간첩이 좋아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 어허.
이런 요구를 한다면요, 대한민국을 빼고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에서는 정치 생명이 끝납니다. 음. 안보 파괴 행위 아닙니까? 더구나 국가정보기관 아닙니까? 더구나 전쟁 중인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에요, 지금.
예.
그러다 보면 국정원을 너무 성역화시키게 되는
정보기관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기능할 수 있는 조직이죠, 그죠?
예.